안녕하세요. 석적대박부동산 박소장입니다. 우리 동네 상가 안녕하신가요 코너에서 오늘은 석적 찜닭 전문점인 홍찜닭으로 가볼게요.
안녕하세요. 대박부동산입니다.
먹자골목 중간에 위치해 있고요.
지난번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홀에 테이블이 여러 개 있고요. 배달 가능한 석적 찜닭 맛집인 홍찜닭으로 가볼게요. 쪼림닭이 엄청 맛있고요. 당면이 두 가지로 주문이 가능하고요. 찜닭이 맛있는 홍찜닭으로 가보실게요.
안녕하세요, 사장님. 영상이 사라져가지고 내가 지금.
안 마려? 안 마려? 죄송해요.
아, 그 침대에서 쌌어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